IVF 간사였는데 처음으로 이 전국 규모의 집회에서 주강사로 설교했어요. 그게 부산 영남 지역 설교였는데, 그래서 이제 주기도문을 준비해서 설교했었는데, 그때 제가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지 한 4, 5년 되고 난 다음에요. 그래서 하나님 나라 모르고 예수 믿었거든요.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것처럼. 그때가 대학교 4학년 때부터 하나님 나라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고, 그래서 IVF 간사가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 나라 공부하고 하면서 와, 이게 우리가 놓쳤던 거구나. 그래서 막 그 하나님 나라로 성경 읽기 시작할 때였는데, 그 주기도문을 하나님 나라로 읽어보니까 이게 완전히 엄청난 기도인 거예요, 이 기도가. 그래서 이제 그때 그렇게 설교를 제가 할 수 있었고, 그게 이제 그런 성경 연구를 하는 거랑 또 신학적인 시각이 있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마지막 날 이렇게 설교를 하는데 막 그 젊은 친구들이 그 반응하고 이러는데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지쳤죠. 지친 상태에서 이런 옆에 가서 이렇게 기대에 있으면서, 제 개인적으로는 인생이 굉장히 힘들 때였어요, 그때. 기대해 있으면서 그때 처음으로, 제가 물론 그때 목사도 아니었죠. 신학교도 간 적이 없고, 근데 그때 제가 거기 기대해서 그렇게 기도했던 게 지금도 생생해요. 하나님, 저에게 만약 평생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 이 일을 하겠습니다. 제가 그렇게 기도했던 게 <clears throat> 88년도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설교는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셔서 하게 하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설교는 저한테 굉장히 중요하고, 어쩌면 평생 설교를 위해서 준비하고 공부를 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때가 되면 이 제가 공부했던 내용들을 좀 나눠야 되겠다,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2018년인가 부터 제가 아마 설교 세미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눌 얘기는 그 설교 세미나에서의 어떤 서론 부분만 얘기를 하고 나머지 더 한 건 나중에 또